안녕하세요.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. 오늘은 현대포터투 일 톤 더블캡 초장축 차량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됐고요. 주행거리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자, 프리미엄 등급이고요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, 하이패스, 핸들 열선, 프리미엄 등급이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그 당시에 신차값은 자, 이천삼백오십만 원이었고요. 자, 내부를 보여드리면 자, 내비게이션 있고, 자, 블랙박스 후방, 그 다음에 하이패스까지 있는 차량이고요. 자, 실주행거리는 칠만 삼천육백삼십 킬로미터고요. 자, 보시다시피 오토 차량이고 에어컨 잘 나오고 미세 누유 없는 아주 깔끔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자, 더블캡 차량이고요. 공간 아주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자, 내부 모습까지 깔끔한 차량입니다. 자, 청색깔이고요. 관리하기 편하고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. 더블캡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가족트럭으로 연락주세요.